자, 여러분, 설날에 딱 고향 가고 자빠져 있는데 꽉 막힌 차에서 아무것도 못하시겠죠? 그런데 와이파이도 안되고 데이터도 부족하고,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게임은 후이즈 좀비입니다. 대피소에 찾아오는 인간과 좀비를 구별해서 들여보내느냐 매몰차게 쫓아내느냐 하는 식의 아주 간단한 게임 같죠? 절대 그렇지 않으니까 장점을 한번 말해보자고. 매일매일 뉴스와 대피소에 들여보내야 하는 사람을 구별짓게 하기 위한 일지가 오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외워야 할 게 많아져서 게임 난이도는 계속해서 상승한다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물론 외워야 하는 게 아닌 중간마다 볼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냥 외워버려야 게임이 수월할 겁니다. 들여보내야 하는 사람의 목표치를 알려주고 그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하면 게임이 끝나버리니까 이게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얘는 정상 같은데 들여보내면 다른 게 문제가 되고, 비정상 같은데 쫓아내면 또 문제가 되고, 마치 싱크빅 같은 느낌의 게임인 것이 이렇게 틀리다 보면 깨달음을 얻고 각 잡고 외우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신경을 여기다 다 쏟아야 돼. 어 그러면서 삼십 일 동안 대피소에 일어나고 있는 스토리를 읽으며 진행하면 끝입니다. 생각보다 쉽죠? 그러면서 자신의 선택에 따라 엔딩을 무려 아홉 가지나 볼 수 있고, 자신이 생각했던 엔딩을 본다면 그만큼 뿌듯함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인 것이죠. 자, 그럼 단점을 말해보자고. 이 게임은 스토리를 진행하며 게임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스토리는 나쁘지 않았으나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주고받을 때는 굳이 이걸 넣었어야 됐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런 드립을 주고받을 시간에 내가 엔딩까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관한 좀 더 짜임새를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난이도에 관해서 선택이 없는데 쉬움, 어려움 이렇게 두 가지만 줘서 유저가 선택을 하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사실 이게 외워야 할 건 많고 좋긴 한데 전체적으로 게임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 후반에 가서도 좀 급해지긴 하지만 이 정도면 너무 쉬운데 후행 싶을 겁니다. 무엇보다 플레이 타임이 두 시간밖에 안 돼서 뭔가 그 아쉬운 느낌 알잖아요. 스토리를 좀 중요시하는 사람들한테는 전개가 너무 빨라서 당황스러울 겁니다. 뭐 반대로 얘기하자면 아홉 개 엔딩을 보는 거에 있어서 꽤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지만 단 한 판의 플레이 타임은 너무 짧았다. 자, 여기까지 장단점을 알아봤는데 별로 길지가 않죠? 그만큼 간단하고 캐주얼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꽉 막힌 고속도로에서 시간 삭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어느 순간 앞에서 운전하시던 아빠가
아들, 핸드폰 그만하고 내려.
라고 하는 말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엄마가 그러실 수도 있고. 어. 마지막으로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입니다. 단순 캐주얼하게 즐기면 재밌지만 깊게 들어가기엔 아쉬운 이 게임 후이즈 좀비 리뷰였습니다.
오케이, 티티.